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에서 올려드린 사진은 얼마 전에 외국에서 찍힌 영상이라고 합니다. 외국에서 이렇게 휴거 신부처럼 보이는 구름이 찍혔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영상을 보고서 너무나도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작년에 전해드렸던 그 구름과 너무나도 비슷한 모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구름이 무지갯빛을 띠고 있었는데 제가 며칠 전에 이 무지갯빛 구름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옷 입은 그 신부라고 전해드렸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영상을 보게 되었을 때 너무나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휴거 신부처럼 보이는 이 형상이 지금 구름 위에 서서 누군가에게 절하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휴거 신부처럼 보이는 이 구름의 머리 부분을 보면 오라는 수가 씌어 있는데 이 오라는 수가 아바 아버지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헬라어 스트롱 번호 5가 아바 아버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사는 이곳의 기온이 영하 5도이기 때문에 지금 휴대폰 화면에 영하 5도라고 이렇게 쓰여 있는데 너무나도 놀라운 것은 이 5라는 수에 아바 아버지라는 뜻이 있는데 이 아바 아버지를 뜻하는 그 숫자를 향해서 지금 신부가 절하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아바 아버지를 뜻하는 이 숫자 옆에 해처럼 생긴 이 둥근 원 모양이 있는데 이 해처럼 생긴 이 둥근 원 모양은 바로 예슈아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 예슈아를 해에 비유하는 구절들이 쓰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해처럼 보이는 이 형상은 바로 해처럼 빛나시는 예슈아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휴거 신부처럼 보이는 이 형상이 아바 아버지를 뜻하는 숫자와 그리고 예슈아를 상징하는 이 해와 같은 형상을 향해서 이 머리를 숙이며 절하는 모습은 바로 휴거 신부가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예슈아께 절하며 경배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예슈아께 절하며 경배하는 이 모습이 바로 얼마 전에 외국에서 찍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름이 무지갯빛을 하고 있는데 이 무지갯빛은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1장에 보면 무지개를 하나님의 영광을 뜻한다고 이 무지개에 대해서 쓰여있기 때문에 이 무지갯빛은 하나님의 영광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옷 입은 신부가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예슈아께 절하며 경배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와 관련된 히브리어 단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에 대한 히브리어 단어를 계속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단어가 머리를 숙이다, 절하다, 머리를 숙이다, 절하다, 왕에 대해 경의를 표하다, 왕에 대해 경의를 표하다, 이러한 뜻이 있었습니다. 머리를 숙이다, 절하다, 왕에 대해 경의를 표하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쓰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예슈아의 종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종들에 대해서 쓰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단어에 이렇게 머리를 숙이다, 절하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가 왕에 대해 경의를 표하거나 하나님께 경배하는 사람들에 대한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왕이신 예슈아께 대해 경의를 표하는 신부들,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 바로 휴거 신부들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몇 주 전에 제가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제 입에서 카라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카라. 그래서 제가 혹시 이 카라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에 있지 않을까 싶어서 사전으로 찾아보았는데 정말로 이 단어가 히브리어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카라라는 단어에 휴거 신부의 의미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저는 이 내용을 기록해 두지 않았기 때문에 아, 카라라는 단어에 휴거 신부의 의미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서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또 기도를 하는데 카라라는 단어가 또 입에서 계속 흘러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보고서 이 휴거 신부처럼 생긴 이 형상이 누군가에게 머리를 숙이고 절하는 듯한 이 영상을 보게 되었을 때 이 머리를 숙이다, 절하다 이 단어를 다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놀랍게도 이 단어가 바로 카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1년 동안 이 단어를 계속해서 보여주셨는데 제가 그 당시에는 이 단어의 이 발음에 대해서는 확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단어가 카라로 발음된다는 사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단어를 확인하면서 발음을 보았는데 이 단어가 바로 카라였습니다. 몇 주 전에 기도 중에 주셨던 그 카라, 그리고 얼마 전에 주셨던 카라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놀랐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와 관련된 지금 이 영상을 보았을 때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이 단어를 계속해서 주셨다는 사실도 놀라웠는데 몇 주 전에 주셨던 카라라는 단어가 머리를 숙이다, 절하다, 이 뜻을 가진 단어라는 사실을 오늘 확인하고서 너무나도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도 부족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을 보시면 무지갯빛 하나님의 영광으로 옷 입은 휴거 신부가 아바 아버지를 뜻하는 이 숫자, 그리고 예슈아를 상징하는 이 해처럼 생긴 그 형상을 향해서 이렇게 절하며 머리를 숙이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바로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예슈아께 머리를 숙이며 절하는 첫 열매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흠없는 첫 열매 신부가 휴거되어서 구름 위에 서서 무지갯빛 하나님의 영광으로 옷을 입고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신 예슈아께 절하며 경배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구름을 보면 이렇게 구부러진 모양인데 히브리어로 구부러진 것, 구부러진 것이라는 단어에 신부의 의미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구부러진 것에 뜻하는 단어가 카프라는 단어인데 이 카프라는 단어에 신부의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 카프라는 단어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 이 카프라는 단어에 손과 발의 의미가 있습니다. 손과 발. 예슈아의 손과 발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 예슈아의 손과 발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충성된 하나님의 종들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에 종려나무라는 뜻이 있습니다. 종려나무. 예슈아의 손과 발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충성된 하나님의 종들의 종려나무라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는 흰옷 입은 무리들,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서 하나님 보좌 앞에 서 있는 흰옷 입은 무리들도 바로 첫열매들이라는 것입니다. 첫열매 신부. 흠이 없는 첫열매 신부. 아가서에서 흠이 없는 첫열매 신부를 종려나무에 비유하십니다. 이렇게 아가서에서 흠이 없는 첫열매 신부를 종려나무에 비유하시기 때문에 종려나무에 첫열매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좌 앞에 서서 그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는 그 흰옷 입은 무리도 바로 첫열매들이라는 것입니다. 종려나무, 종려나무 가지, 종려나무와 종려나무 가지에 첫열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려나무 가지에 구부러진 것이라는 뜻이 있는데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구름이 구부러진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부러진 것처럼 보이는 이 구름은 종려나무 가지와 같은 첫열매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종려나무 가지 같은 첫열매가 휴거되어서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예슈아께 몸을 구부리고 절하며 경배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에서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는 흰옷 입은 무리도 첫 열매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종려나무 가지에 첫 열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려나무나 종려나무 가지에 구부러진 것, 구부러진 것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 구부러진 형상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종려나무와 같은, 종려나무 가지와 같은 첫 열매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려나무에 손과 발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것은 예슈아의 손과 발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충성된 하나님의 종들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이 휴거 신부의 이 배 부분을 보면 이 옆구리가 마치 창에 찔린 것처럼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예슈아께서 창에 찔리셨을 때 함께 찔린 신부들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진은 앞에 있는 그 사진을 크게 확대한 사진인데 그 휴거 신부의 그 옆구리를 보시면 무언가에 찔려 있는 듯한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창 같은 것에 찔려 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예슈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이 창에 찔린 자국이라는 것입니다. 예슈아의 옆구리가 그 로마 병사의 그 창에 찔렸는데 예슈아의 옆구리가 이 창에 찔릴 때 이 예슈아의 옆구리, 이 갈비뼈, 예슈아의 갈비뼈로 만들어진 이 신부들도 창에 같이 찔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 너무나도 놀랍게도 이와 관련된 영상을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휴거 신부처럼 보이는 이 형상의 이 옆구리 부분이 마치 창에 찔려 있는 것과 같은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슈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로마 병사의 창에 찔리셨다고 쓰여 있는데, 예슈아께서 이 창에 찔리셨을 때 이 예슈아의 옆구리에 있던 그 신부들, 예슈아의 옆구리, 그 갈비뼈로 지음받은 신부들도 그 창에 같이 찔렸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 이렇게 구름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시고 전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세세토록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창자국 위로 구멍이 뚫린 듯한 모습이 있는데 이 구멍이라는 단어에도 휴거 신부의 의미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구멍을 뜻하는 단어에 신부의 의미가 있고 이 구멍을 뜻하는 이 단어에 자유롭게 하다, 자유롭게 하다, 해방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에 구멍을 내다, 구멍을 내다, 꿰뚫다, 꿰뚫다, 상처가 나다, 상처가 나다, 찌르다, 찌르다, 이러한 뜻이 있는데 이 단어에 놓아주다, 풀어주다, 놓아주다, 풀어주다, 자유롭게 하다, 자유롭게 하다. 이렇게 해방의 의미도 있었습니다. 지금 무언가에 찔린 듯한 이 창자국 위로 그 동그랗게 구멍이 뚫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와 관련된 히브리어 단어에 구멍을 내다, 꿰뚫다, 꿰뚫다, 찌르다, 찌르다라는 뜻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에 상처가 나다라는 뜻도 있었는데 상처가 나다, 찌르다, 그리고 이 단어에 놓아주다, 풀어주다, 놓아주다, 풀어주다, 자유롭게 하다, 자유롭게 하다. 이렇게 해방의 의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휴거 신부의 그 옆구리에 창에 찔린 듯한 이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그 위에도 구멍이 뚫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구멍이 뚫린 이 모습, 이 구멍이 난 이 모습도 무언가에 찌르다, 무언가를 찌르다, 상처가 나다, 상처가 나다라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슈아께서 창에 찔리셨을 때 함께 창에 찔린 휴거 신부들을 뜻하고 이 단어에 자유와 해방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세세토록 존귀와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전해드린 말씀과 비전들을 계속해서 확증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